아유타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적 2명 동시 처치. 아군 전사.
자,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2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적을 2명 동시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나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당신 많이 부끄럽겠군요.
승리.
반가워요.
점수 1대 0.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저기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제가 왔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승리.
클리어.
점수 2대 0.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저기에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솜씨예요.
적을 처치했. 2명 동시 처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완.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처치.